아가, <laughs> 아줌마 알아봤어? 응? 맘마 줄게. 아유, 오랜만이다. 맨날 멀리서만 먹어. <laughs> 아줌마 알아봤어? 응? 아줌마 알아봤어? <laughs> 언니는 저기 숨었네. 에이, 이뻐. 맘마 먹으러 가자. 아가, 맘마 먹으러 가자. 맘마. 맘마 줄게. <laughs> 아이고, 아줌마가 방에 있어 쉬는 거. 어? 잘 먹는다. 다른 친구들은 왜 안 와? 응? 아가, 내일 봐. 언니들은 자나 보다. 날씨가 좋아서. 응? 언니들은 자나 봐요. <laughs> 언니들은 자나 봐요. 아유, 아이, 에이, 어이, 어? 아이, 잘 오네. 아이, 잘 오네. 어, 노랭이 왔어. 아, 아이, 하지 마. <laughs> 내일 봐. 아이고, 울었어. 아줌마, 아줌마 왔어? 에이구, 이뻐요. <laughs> 맛있어? 아줌마 치킨 더 줄게. 치킨이 맛있지? <laughs> 맘마 먹어. 아유, 이뻐. 그래도 아줌마 왔다고 나왔네. 졸려온대. 잠자도 되는데 왜 나왔어? 노랭이 맘마 먹는데 얼른 가서 맘마 먹어, 너도. 응? 아줌마가 잠자는데 깨웠어. 응? <laughs> 아가, 아가. 아유, 귀찮아. 아유, 졸려. 노랭이 넌 다 먹었으니까 저기 동생 먹게 냅둬. 에이, 잘 먹는다. 얼른 먹어. 어, 다 먹었어. <laughs> 너는 셋이 사이가 참 좋더라. 응?
너는 아줌마를 그냥 기다리지 못하고 꼭 찾아다니더라. 어? 다른 언니도 밥 주고 있는데. 너 때문에 밥 먹다가 다 도망가. 기다리면 아줌마 가는데 고세를 못 참고 왔어. 어? <laughs> 아줌마 갔다 내일 올게. 응? 아프지 말고 내일 보자. 응? <laughs> 친구들이랑 잘 놀고 있어? 너 와가지고 분위기 다 흐리고, 어? 왜 그랬어? 어? <laughs> 야, 언니들 재밌게 놀고 맛있게 마-, 먹고 있는데 왜 왔어? 아줌마 금방 올 건데. 아유, 아유, 고세를 못 참고 아줌마 찾아왔어? 어? 음, 어이구. 아줌마 그렇게 좋아? 아이고, <laughs> 아줌마 그렇게 좋아? 뭐 네가 재채기하고 놀래. 아이고, 야, 네가 재채기하고 뭘 놀래? 놀래기는. 너 봐봐. 너도 진드기가 있나 한번 보자. 응? 찐득이 있나 보자. 뭐 찐득이 있나 보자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이런 기집애 그냥 난리구만 난리. 어, 뭐야 뭐야. <laughs> 야, 아가씨. 아, 진짜. 가자. 맘마 실컷 먹었지? 엄청 많이 줘서. 배불러. 아이, 착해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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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는 또 어디 갔나? 응? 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 가자. 가. 안 가? 갈 거야? 가자. 가자. 야, 뭐야. 네가 앉으면 아줌마도 앉아야지. 어떡하겠어. 네가 앉는데.
아줌마 손길이 그리웠어. 응? 아유, 살짝 만졌어. <laughs> 아줌마가 그냥 조금만 만지면 난리를 치네 아주. <laughs> 근데 궁둥이만 두들겨? 어? 조금 이렇게 살 만지면 안 돼? 에? 그거는 싫어? 이렇게 이렇게 만지는 거 싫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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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는 거 싫어? 어? 이렇게 이렇게? <laughs> 그건 아니야? <laughs> 그건 아니야? 아쭈리. 응? 아유, 풀도 많이 자라고 지금 뭐냐, 꽃가루가 엄청 날려. 꽃가루, 꽃가루 철이야. 조심해서 다녀. 꽃가루 안 먹게. 응? <laughs> 너 아줌마가 진짜 많이 놀아주는 거야, 이 정도면. 가자.